엑스포츠뉴스 이유림 기자, 이동건의 아버지가 아들의 공개 연애 이유를 밝혔다. 십칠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 이하, 미우새 에서는 미우새 아들들과 모, 모, 벤저스가 대만으로 함께 떠난 모벤져스 투어의 마지막 이야기가 공개됐다. 이날 이동건의 모자, 동상이몽 퀴즈가 진행되며 이동건의 공개 연애 횟수를 묻는 파격 질문이 던져졌다. 이동건의 아버지는 다섯 번 정도 했다 고 답했고, 이동건의 어머니는 세 번 이라고 말하며 결국 다섯 번이 정답으로 밝혀졌다. 이에 허경환은 동건이 형연애 누가 계속 공개하는 거야 라고 말해 모두를 폭소케 했다. 이동건의 부친은 쟤는 사귀었다 하면 바로 공개한다. 연예인인데 왜 그걸 공개해? 비밀로 해야지 했는데 자기는 공개하는 게 상대방을 존중하는 거라고 했다. 며 그러다 의자왕 별명이 붙였다. 자기는 솔직했을 뿐인데 왜 의자왕이냐며 항변하고 있다. 고 말했다. 마지막으로 허경환 모자의 퀴즈가 진행됐다. 가장 아쉬워한 섭녀가 누구냐는 질문에 허경환의 어머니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에 김종국의 어머니는 나는 알 것 같다. 며 얘기하면 안 돼. 유명인이라 고 말했고, 이에 허경환은 모친에게 무슨 얘기를 하고 다니는 거야 라며 발끈했다.